다. 근데 그 관점이거든요. 관점이 다를 뿐이지 틀린 건 아니거든요. 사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볼 때 내가 보는 것이 전부인 양 얘기를 하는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 이제 제가 뭐 젊었으면 듣기도 하지만은 보통 살아가면서도 그 부부간의 싸움이라든지 친구들 간의 다툼이라든지 이것은 전부 관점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너는 그런 관점에서 보는구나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못하기 때문에 그런 마찰이 있지 않나. 굉장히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 왕의 남자 뭐 등등해서 영화로도 나오지만 그런데 우리가 잘못 폐륜화로 보는데 뭐 그런 구석도 조금 있지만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쓴 그런 임금의 한 사람이 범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보는 관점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다 그걸 느꼈고요. 어, 오늘 여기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이 다 나름대로 아주 힘든 생활도 많이 하시고 또 좋은 생각도 많이 하시고 또 봉사도 많이 하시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항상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서로 용서하고 이해하고 오늘은 무조건 웃고 뽀빠이 이상용이 갔습니다. 팔뚝 자랑하고 맨날 그러는. 근데 그, 그 사람이 여든두 살인가 그렇거든요. 어, 저는 너무 안타까워요. 저는 그분이 우리 이천에 자주 내려왔습니다. 그분이 고대 고려대학교 응원단장을 해가지고, 근데 여기 이천에 뭐 새마을 복지사회라든지 웬만한 데는 다 사회를 보고 아주 단골로 오던 사람인데, 그분이 쌀만 떨어지면 저한테 전화를 합니다. 그 사 킬로그램짜리 하나 좀 없느냐고. 거기 어딥니까? 그러면 그 터미널이래요. 버스 터미널. 그러면 이제 사 킬로그램짜리 그 애교, 애교를 달래는 거니까 내가 이제, 에, 우리 직원 시켜서 갖다 주고 그런 적이 있는데, 참으로 다정다감한 사람이거든요. 그분이 그 중간에 고생도 많이 했어요. 좋은 일도 많이 하고. 그런데 그분이 이제 갔습니다. 가면은 소용이 없어요. 죽은 통나무하고 똑같습니다. 죽으면. 근데 우리가 살아있을 때 좀 열심히 이렇게 어디 다닐 때 다니고 볼 거 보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하는 게 지금 바로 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늘 좋은 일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